바로 이제, 어, 이 단 유리, 강화유리 제거 작업 시작합니다. 유리 제거하고 상판 올리는 작업 이제 시작합니다. 네, 이제 지붕 얹었습니다. 지붕 얹어서 마무리 작업하면 끝납니다. 팔월 첫째 주 이 더운 날 작업 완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작업 일정 마치고 더워서 대전리 해수욕장이 좋다고 해서 일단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엄청 더워. 이야.
이게 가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한번 갔다 와 봅시다.
안 가면 모르니까.
괜찮으면은. 음.
안 가면 모르니까.
음. 어. 소나기 온다고 했는데 하늘이 이렇게 쨍쨍합니다. 음. 안에서 나와봐. <laughs> 나와. 너도 덥지? 너도 덥지? 물 먹어, 물. 아이고. 또 보자, 홀쭉해졌구나. 응? 아이고. 잘 먹네? 예. 대전리 해수욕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한 시간 거리 대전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완전히 만이네, 만. 해수욕장 입구, 텐트 야영장 입구. 우측으로 들어가는 거.
되는 거야?
저쪽이 항구, 항인 것 같고.
저기
음. 음, 요, 요 안에 건 안 좋은 것 같은데. 개장 팔월 십오일까지.
대형 차량 여기는 차박 공간들이 캠핑카 이용과 삼만 원, 이용 문의 고면 번영회.
네, 돈 받는 거예요? 잠깐 한번 둘러보고 결정할게요. 그래도 되죠?
예.
얼마에 이는 차는요? 그, 삼만 원.
삼만 원. 샤워장도 있냐고.
샤워도 하고 전기도 쓰고 그러는 거예요?
샤워장은 별도 비용 받아 이천 원.
어, 이천 원. 저,
인당 총 인당 이천 원.
어, 샤워장은 이천 원, 캠핑카 삼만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원. 전기는 쓸 수 있고.
캠핑카요?
예?
캠핑카 전기요.
예. 예.
캠핑카 전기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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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똑같은 전기죠. 뭐, 뭐, 전기, 똑같은 선풍기 쏘려면 혹시 물어보는 거야, 뭐.
텐트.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뭐,
음, 주차할 데가 있는가 한번 둘러보고요.
네, 나올게요. 네.
네. 대전 해수욕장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상들이 있는데 캠핑카를 주차하고 뭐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아무래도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평평하지가 않아서 주차하기가 애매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view는 아닌 것 같아서 솔밭 해수욕장은 이렇습니다. 좀 썰렁합니다. 어떻게 할까? 음, 바닷바람이 시원하긴 한데, 근데 삼만 원, 삼만 원 이용료를 내고 여기에서 있느냐. 그 방조제가 그나마 햇빛 안 나면 편하고 좋지.
여기가 드라이브 하고.
음, 뭐, 어떻게 일단 방조제로 가봅시다. 그쪽으로. 응, 조망 좋은 데로. 우리가 원하는 조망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저희는 해루질을 또 안 하니까 조망이 탁 트인 조망을 좋아해서 일단, 어, 대전 해수욕장에서 옮겨보겠습니다.
텐트 친다고 하면 텐트 치면 되겠다? 텐트 친다고 하면.
음.
이렇게 한번 뭐 할때 뭐.
어, 지금은 너무 더워서 좀 더 시원할 때 오면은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가방도 지열도.
근데 예, 저희는 또 사무실박을 할 수 있어서 사무실박이 더 시원해서 갑니다.
사무실박이 기생충 비슷합니다. 오늘 그럼 기생충 편을 한번 찍어봐요.
<laughs> 또 이렇게 관리를 해주니까 좋네요. 그죠? 화장실, 샤워장, 뭐, 뭐 이용료 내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만도 감사하죠. 음, 좋네요. 다음에 보성에 올 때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와보겠습니다. 고흥만 방조제로 가고 있습니다. 아유, 보성은 해가 쨍쨍했는데 여기는 구름이 끼었습니다. 그냥 드라이브 삼아서 한 바퀴 돌아봅니다. 아, 덥긴 덥다. 수변 노을공원에 있는 해변 캠핑장 무료 개방 중입니다. 샤워장 화장실이 저쪽입니다. 조망은 이렇게 좋습니다. 해변 캠핑장입니다. 아깝다. 해변 야영장인데요. 여기는 저쪽 화장실만 사용 가능한 야영장으로 지금은 무료 개방하고 있습니다. 이쪽 취사장, 샤워장, 화장실은 사용 금지입니다. 그래서 저쪽 먼 화장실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도 오늘 많이 와 있네요. 한번 둘러볼까요? 진짜 시원할 때 오면은 여기도 조망이 좋아서 좋습니다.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더워서 씻을 수 없어서 그냥 갑니다. 아유, 이렇게 뷰는 멋집니다. 다음 기회에 오겠습니다. 시원할 때.
고흥만 수변 노을공원 해변 캠핑장 무료 개방이지만 공동 취사장, 샤워장이 개방이 안 되고 화장실만 개방돼 있어서 저희는 그냥 갑니다. 현재로서는 공장 사무실이 제일 시원해서 다시 돌아왔어요.
와, 기생충이 좋아서 그런 거지. 오늘은 뭐 먹으려고?
<laughs> 다시 회사로 왔습니다. 아유, 그래도 있던 데가 좋네. <laughs> 덕순아, 우리 왔다.
이거 봐, 물좀.
얘 이름은,
저가
음, 얘 이름을 뭐로 붙여줄까?
덕순이, 지순이,
<laughs>
지순아,
응, 물 먹어라.
지순아, 지순아,
너 이름 지순이래. 덕순이 동생 지순이.
지덕체,
<laughs> 다음에 한 마리 더 오면 채순이야?
지순이.
어유야. 물 먹었어? 물 먹어, 물. 물. 아유, 마지막 하나까지 다 먹네. 응. 물 먹어라. 물.